찬바람이 불면 더욱 통증이 심해지는 척추 질환. 과연 수술이 최선일까? 척추 질환 치료법 그 두 번째 시간. 수술 없이 허리 통증을 극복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네, 지난주에는 허리 디스크와 협착증의 차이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수술을 하지 않고도 만성적인 디스크를 치료할 수 있는 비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허리 건강을 책임져 주실 이건목 원장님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이 원리침과 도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원리가 사실 궁금해요. 도침과 원리침, 디스크에는 어떻게 시술이 적용이 되는 건가요?
예, 도침이라는 건 좀 생소하죠? 근데 앞에 칼도자를 써갖고 도침인데요. 일반 침보다 좀 두껍고요. 그래서 앞에 0.8mm 정도 되는 약간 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꼭 필요한 부분을 들어가서 약간 절개해주고 나오는 기능을 갖고 있죠. 우리 몸은 어떻습니까? 필요한 부분을 절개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열었죠. 그렇죠. 열게 되니까 그 후유증이 유착의 문제가 생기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착이 되지 않는 방법은 절개하지 않아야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중국 의사들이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침이라는 간단한 방법을 만들어서 절개하는 방법, 그런 칼을 이용하게 됐죠. 칼로 문제를 해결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요. 또 신경이나 혈관도는 어떻습니까? 칼이 들어가면 다치거나 찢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앞에 둥근 형태의 원리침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침을 가지고 밀어서 공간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것, 그런 원리침이 만들어지게 됐죠.
신경을 눌리지 않게 또 여러 가지 근육들이 놀라지 않게 하는 그러한 아주 굉장히 세심한 시술이라고 하셨었는데, 디스크 치료에는 신경을 눌리지 않게 치료하는 게 무엇보다도 지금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협착증도 지금 말씀해주신 같은 원리로 치료가 되는 건가요?
예, 협착증은 좀 더 복잡한데요. 디스크는 신경을 한 바디를 이렇게 누르는 거죠. 한 마디를 갖다 누르게 되는 건데, 협착은 둘러싸여 있는 포위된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신경을 주변을 다 둘러싸고 있으니까 더욱더 치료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 원리침으로 그 주변을 전부 다 풀어줬더니 이게 혈액순환이 되더라는 거예요. 신경도 혈액순환이 안 돼가지고 통증, 저림, 힘이 없어짐이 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주변을 풀어줬더니 혁대가 풀어진 것처럼 이 모양이 혈액순환이 돼서 다시 회복되는 거. 그래서 거기에 원리침이 이 협착증 좋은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협착증은 이렇습니다. 되도록이면 이전까지는 증상이 심해질 때까지 쓰다가 기어 다니게 되면 수술해라 이렇게 교과서적인 얘기를 돼 있는데요.
아이고, 네.
사실 이 원리침을 사용해 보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협착증을 치료해도 된다는 거예요.
네.
1기, 2기, 3기, 4기까지 있다 할지라도 1기, 2기, 3기 전부 더 좋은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원리침으로 협착증을 넓혀주고 그 다음에 안 될 때 또 상담해서 결정하는 거. 환자분들은 이래요. 뭐 좋아요. 뭐 물건 사듯이 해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네.
충분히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보고 그 다음에 결정해도 늦지 않다.
그래도 그렇게 권하시는 이유는 그래도 근본적으로 일단은 해결을 해주기 때문에 오히려 권하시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바로 그러죠.
지금 앞에 모형이 나와 있어요. 이 모형으로 조금 자세히 좀 설명을 더 듣고 싶거든요, 선생님.
예. 그러면 이 모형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모형을 보시면은 우리 몸은 처음에는 이렇게 이 신경들이 있는데 이 노란 게 신경입니다.
네.
이 디스크들이 있고 이 공간이 넓어요.
네.
넓은데 나이가 먹으면 점차 어때요? 좀 줄어들었죠? 키가 이렇게 줄어들게.
조금 더 이렇게 공간이 좀 협소해졌네요.
그렇죠. 어머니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옛날에 컸는데 한 3, 4cm 정도가 키가 줄었다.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 나이가 드실수록 키가 조금 줄어들고 자세도 약간 구부정해지잖아요.
줄어들죠. 그러죠. 네, 그런 것들이 이런 형태로 이렇게 좁아지게 되고, 더 심해지게 되면 이 뼈들이 이렇게 붙으면서 나온 디스크가 터져서 자기 형태를 있어야 할 곳을 튀어나오게 돼서 신경을 꽉 눌러버리게 돼요.
이거는 공간이 없어서 이렇게 나와버린 형태네요.
예, 나오게 되면은 이 신경을 누르면 어떻게 돼서 신경 다리까지 엉덩이까지 어떻게 돼서 저리거나 아프거나 힘이 없거나 자다가 쥐가 나서 못 산다거나 이런 표현들을 쓰게 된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더 연세가 들으시면 뼈가 아주 붙어버려요. 그래서 뼈가 이제 신경을 누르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죠. 이러면은 잘 못 걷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걸을 수밖에 없고 자기 마음은 저기 가 있는데 다리는 천천히 따라가는 게예요.
네.
그래서 지팡이를 짚게 되는 거랍니다.
그렇죠. 몸과 마음이 따로 노는 그런 슬픈 상황에 직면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일생이에요. 이게 우리 몸의 일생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근데 여기에요.
네.
이 관절이 붙으면 이 관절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무너져서 붙지 않겠습니까?
네.
여기가 붙어서 일어나는 게 요통이 많아요. 그래서 막 허리가 삐끗했다 그러면 이 부위를 가서 살짝 관절 낭이 있어요. 낭을 이 부위를 살짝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게 통증이 바로 없어져요.
네. 살짝 이렇게 공간을 넣어서.
예, 넣어서 이렇게 관절들을 이렇게 들게 주면 이 관절들이 끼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관절들을 이렇게 치료를 해주면 어떤 진통제보다 100% 더 빨리 효과가 나요.
네.
그래서 딱 하고 이렇게 관절을 벌려주면 되는 거죠.
이 정도면은 일반적인 요통에 좀 간단한 치료법에 속하죠.
그렇죠. 일반 요통에 쓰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디스크들이 나오면 여기에 들어가서 이 부위를, 이 공간을 밀어넣거나 디스크로 이렇게 눌러버립니다.
네.
실제로 눌러서 이 신경을 닿지 못하게 하는 거죠.
네.
그러면 얘가 눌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감압이 일어나서 결국에는 신경이 넓혀짐이 되는 거죠.
네. 그럼 통증이 좀 덜하게 되겠네요.
여기만 눌리지 않으면 통증이 없는 거예요. 사실 디스크가 나왔다고 다 아픈 건 아니고 디스크가 나와서 신경을 눌렀을 때 아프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 통증만 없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MRI를 보고 수술하는 게 아니라 MRI에도 이상이 있고 그 다음에 증상이 있어야 시술을 하는 거죠.
네. 증상이 실제로 나타나야 이제 시술을 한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렇게 공간을 넓혀줘서 통증을 없애주는 그런 시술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네.
이 시술을 한번 하면 이게 계속 평생 지속이 되는 건지도 궁금해요.
그렇죠. 우리가 이 지속이라는 거, 그 다음에 이 효과가 있다는 것은 대개 2, 3년 내에 문제가 없으면 다 괜찮다고 그러죠.
2, 3년 내에 통증이 발병하지 않으면 완치가 됐다라고 봐도 좀 무방하다.
네. 허리 디스크 같은 경우는 대개 10년도 갈 수 있고, 평생 괜찮은데, 대개 우리 허리 다친 분들은 쉽게 또 다쳐요, 문제가.
네. 한 번 약해진 허리는 조금 그렇군요.
그래서, 예, 그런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문제 때문에 다시 오는 거지, 이 문제가 다시 재발되는 건 아니죠. 사실은 이렇게 재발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6개월 내에 증상이 다시 오는 걸 우리 이제 이 허리 통증에는 재발로 이해를 해요, 학술적으로.
네, 네.
그러나 이제 일반인들은 이렇게 하죠. 몇 년 쓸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자기 몸을 잘 쓰게 된다면 오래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이런 치료 전에 허리가 아파서 허리 보조기를 착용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 허리 보조기가 실제로 좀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요.
우리 홈쇼핑 이런 거 보면 보조기 선전 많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은 요통 환자들이 보조기가 필요할 때는 이런 겁니다. 어떤 때냐면 급성 요통이 있죠. 우리가 화장실도 갈 수 없을 정도로 요통이 심하다거나 이럴 때 급성 디스크가 터질 때는 대개 한 1, 2주까지는 효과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2주 이상이 되면 근육이 자기 기능을 다 잃어버려서 물렁물렁해져요.
네.
그래서 척추를 보호하는 건 뭐죠? 근육이지 않습니까?
네.
근육이 물렁해지면 안 되니까 사실은 요즘은 되도록이면 오래 장기간 4주 이상 이렇게 보조기를 차는 걸 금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자기 근육, 자기 보조기 있잖아요.
네네.
복부에 힘을 주고 자기 근육에 힘을 주고 이런 걸로 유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특히 보조기를 많이 쓰신 분들은 재발률이 높아요.
네. 보조개를 쓰면 오히려 근육이 말랑말랑해지기 때문에 그걸 감싸고 있는 힘을 잃게 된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아까 말씀하셨듯이 앉아 있을 때도 조금 허리에 힘을 주라고 하셨는데 저는 오히려 이렇게 힘을 주는 게 근육에 또 무리가 가고 조금 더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이 되진 않을까 했는데 그게 잘못 알고 있던 상식인 건가요?
네. 그렇죠. 이렇게 하죠. 이제 우리 환자들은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치료를 하고 나서 재발 안 되고 싶어서 운동요법 가르쳐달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가르쳐도 잘 안 해요, 문제는.
<laughs>
사실 그런데, 그래서 가장 간단한 운동요법을 가르쳐줘야 돼요. 여기저기 나오면 코어 운동 해야 된다고 막 가르쳐주는데, 제가 전문가인데도 저걸 어떻게 다 하나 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
간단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TV 보는 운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요.
어떤 건가요, 선생님?
TV를 딱 보고 벽에다 붙이고 차례 자세로 서 있어 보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머리, 등, 엉덩이 이 부위를 딱 붙이고 서 있으면 어떻게 돼요?
서서요?
허리가 펴지고 힘이 들어가죠.
힘이, 네. 들어가죠.
그 상태로 허리를 쫙 펴고 있으면 허리 주변의 근육들이 강화돼서 스스로 허리 보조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강화. 아.
허리 펴는 운동을 딱 하게 되면 이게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뭐 우리 환자들 중에 이런 운동을 시켜놨더니 자기 근육이 단단했다고 좋아하는 할머니들이 많이 봤습니다.
혹시 그런 일상생활 속에서 뭐 자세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우리가 잠을 잘 때도 어떤 자세로 자야 좀 허리를 편안하고 좀 쉬게 해줄 수 있는지, 통증을 줄일 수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그 좋은 질문인데요.
네.
뭐 잠을 잘 때 마음대로 자잖아요. 어떤 분들은 뭐 허리 아프다 하니까 뭐 베니아판을 깔아놓고 자고 막 이러는데 사실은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요.
네. 맞아요.
사실은 너무 푹신해도 문제가 있는 건데요.
어, 네.
어느 정도 요즘 침대들은 다 쿠션이 정확히 딱딱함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허리를 펴고 있는데 요통이 있으면은 허리가 이렇게 바닥에 닿으면 아파요.
네.
그래서 자기 무릎을 이렇게 구부려 보는 거죠. 자기 무릎을 구부리고 밑에다가 담요나 이런 걸 돌돌 말아서 놓으면은 허리가 바닥에 닿아서 이게 커브가 안 생기게 되니까 이게 브릿지라 그러는데 이렇게 다리처럼 되지 않아서 허리가 평평해지니까 통증이 없어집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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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침대 생활을 제가 권하는 이유는 나이가 드시면 이게 바닥에 앉았다 일어날 때 힘이 들어요.
네. 아, 그렇죠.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파요.
네.
그래서 되도록이면 의자 생활, 되도록이면 식탁을 놓고 생활, 그 다음 침대 생활하는 게 환자들한테 아무래도 그럴까요?
음, 음.
바닥에서 일어날 때 힘이 들겠죠?
그렇죠. 더 아무래도 무릎이라든지 더 무리가 가잖아요.
그렇죠. 허리도 힘이 들어요.
네.
그래서 침대에서 일어나면 금방 일어나지죠. 그래서 아무래도 침대 생활이 더 좋다고 봅니다.
음. 오늘 이건목 원장님과 함께 겨울철의 척추 질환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치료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질병 치료와 예방법을 가지고 알찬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